야, 건조실이 이렇게 흙벽이 말끔하게 남아있는 데가 있네요. 와. 안녕하세요. 이런 게 아직 깨끗하게 남아있는 게 신기해가지고. 이게 담배 건조실이잖아요. 저도 꼬맹이 때나 봤지. 여기 진짜 와, 어떻게 무너지지도 않고 이렇게 깨끗하게 남아있대. 저도 다 흙벽이구나.
좋아요. 또 하나의 멀쩡한 건조실이 있다고 그래서 구경을 와봤습니다. 두 개가 같이 붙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흙벽돌이 그대로 잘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아시죠? 담배 건조실입니다.
아, 어떻게 이런 게 아직도 이렇게 멀쩡하게 있을 수가 있지?
아시는 분들만 아실 겁니다. 이 좁은 공간 안에서 얼마나 많은 노동이 있었는지, 얼마나 많은 땀을 흘렸는지, 그 담뱃잎의 끈적끈적함과 그 등의 꿉꿉함을 견디면서 일을 했어야 되는 공간이었다는 것을. <laughs> 저는 담배를 엮으면 올려주는 담당이었어요. 막내라서. 형들하고 아버지가 위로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서 위에 거는 역할을 했었죠. 아, 정말 다시 하라면 못할 것 같아요. 저는 연탄불이나 갈아주고 뭐 이랬지만 정말 이 담배 농사의 작업은 참 힘든 작업이었습니다. 두 개의 건조실이 나란히 같이 있는 걸 보면 미루어 짐작하건대 이 집은 담배 농사를 참 많이 지으셨던 같아요. 나오는 길에 빈집이 있어서 들러봅니다. 요즘 제가 직업병 같은 게 생겼어요. 아무 곳이나 가서 빈집만 보면은 그냥 들어가 보게 되는 거야. 지금 이 집도 제가 어릴 적에 놀러 왔었던 기억이 있는 집이기도 해요. 지금은 빈지 좀 오래된 것 같습니다. 어떤 사연이 있는지, 또 혹시나 임대나 매매를 할지 궁금해서, 궁금하면 어디로 가야 되겠어요? 마을 회관으로 갔죠.
안녕하세요.
이 때문에.
그 뭐 하나 방간 하는 거 한 개 차리시면 좋겠다.
안에 잘해놨어.
아니지.
그래 이제 허가만 내가지고 이제
철판 놓고
아, 그거 아 맞아 맞아.
한다 그래. 오진 안 하고.
뭐 하는 거.
나는 아는 사람이 여기 하리에서 어르신들 파마나 하면서 조용하게 미용실이나 하고 살고 싶다면서 새 알아봐달라는 사람도 있어.
아,
그런 사람 오면 좋아.
그러니까
미용실 하면 좋아요. 맞아 맞아.
미용 하나 있어야 돼.
여기 미용실이 없으니까.
미용실도 야 봐요.
미용 하나 있어야 돼.
예.
미용실도 하나는 먹고 살아요.
있어야 돼. 그래 하나
그러니까 한 집은 있어도
참말로
있어야 돼.
돼, 한 집은.
방칸도 있어도 되고 하는.
그래 하나 있어야 돼.
그래 맞아.
여기
하나는 먹고 살기는 그 집에 안 하잖아.
아 외전요 미용실 5만 원씩 4만 원씩 줘야 돼 하나 오는 거는.
하다가
뭐 하리에 미용실 할 만한 터가 나온 게 있을까요?
아유 이시만 야 이시만 좋지.
<laughs>
처음에 그 집에 계속 비가 있었는데 그
이발소
제일 하가
건설하는 집에 그게
요즘 그 기술 없어요.
3만짜리래.
가상골 그 집에 그거 얻었으면 희한한데 미용실에.
옛날에 그냥 뽑는 거 밖에 몰라요.
그러니까 지금 건설 간판 붙은데 거기.
그, 그래 그 집 하고 비가 있었잖아.
아유, 그건 멋지지.
미용실
제가 지난번 가서 저거 기름 넣으러 갈 때 한번 넣고 오면서 봤어.
어.
근데 그 집 어른은 아직도 못 뺐어. 그 요거 전동 카트 요 있는 집.
그래 맞아.
그거는 어른은 아직도 못 뺐어. <laughs> 갈 때마다 안 계시더라고.
전동 카드.
맞아요. 내일 모레 윷놀이 하러 오라는데도 뭐 막내가 가서 뻘쭘하게 있기도 그렇고 이제 갈까 말까 고민이에요. <laughs> 말씀 고맙습니다. 저는 저고리 한번 가봐야 되겠네. 네. 계세요. 여기는 예천군입니다. 저 집을 말씀하시는 건가 보네요. 저 집하고 저 뒷집하고. 일단 마을 분들한테 좀 수소문을 해보겠습니다. 담배 건조실에 이끌려서 간 마을을 좀 돌아봤습니다. 여러분들도 담배 건조실 참 오랜만이지 않습니까? 어떻게 그 긴 시간이 지났는데도 흙벽돌이 전혀 무너진 데도 없이 말끔하게 서 있는지 참 대단히 잘 지은 건조실이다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빈집 정보를 최대한 빨리 올리려고 여기저기 계속 알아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 나름대로는 이렇게 명함도 만들었어요. 그래서 명함을 만들어 가지고 그 마을 회관이나 아니면 제가 만나는 분들한테 이렇게 명함을 드리고 빈집에 대한 정보가 있으면 좀 알려주십사 계속 부탁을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혹시나 시골의 빈집을 비워둔 채로 두고 있는 분이 여러분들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정보를 저한테 주시면 뭐 제가 직접 가서 보든지 아니면 영상의 댓글에 이런저런 글을 남겨서 혹시나 그 지역 쪽으로 귀촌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연결을 해서 뭐 매매를 하시든 임대를 주시든 그런 소통의 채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10년 전에 제가 귀촌을 준비하면서 저는 고향으로 오면서도 상당히 망설였는데요.
귀촌이나 귀농을 준비하시기에 준비할 것들이 많죠. 그리고 귀촌에서 시골 체험을 하고 싶어도 딱히 어디서 묵어야 될 곳을 찾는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저 또한 발벗고 나서서 많이 찾아볼 테니까 우리 같이 한번 찾아봐요. 몇 집 더 받은 곳은 있는데요. 집주인하고 연락이 돼서 임대를 하겠다라고 하면 영상을 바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세계 곤충 엑스포 예천 20년 5월 1일부터 17일까지. 여기는 예천군입니다.